아홉 살.
예, 나이는 어리지만 실력은 어리지 않을 겁니다. 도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아, 귀여워. 어, 진짜 쬐끔해.
깻잎 돌아밀고 산새를 시적이는 새
울까?
깻잎은 노시지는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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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저 멀리엔 기타송을
아, 어떻게 저끼리. 예.
내 집은 바람이란가 슬시고 지내 이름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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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
아유, 귀여워라.
어두운 찬밥 따라 불면
하이 하이.
오는 새 언쟁이 분노 시여단 바람만 아니 내 집은 바람 그대 이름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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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가 사라진 그대 이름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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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울려 가는
이 라운드는 저 꼬마애는 피해가야 되겠다. 무조건.
할 수만 있다면은.
우리 민호 군은
<laughs> 야, 나이만 어리지 실력이 어리지가 않죠?
이천이십일 년 사월 최고의
진짜 천재 타고난 친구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인물도 좋아. 인물이 아주 참 귀엽고 말을
였으니 성은 황이요 그 이름은 민호였던 것이었던 것이었다.
딱 좋네. 야, 그런데 어쩌면 저 나이에 저런 감성과
그 우리 그 민호 군이 그거 하자, 그 자랑하자. 우리 그 변사 연기를 잘해요.
그 중에서도 단연 가장 눈에 띄는 이가 있어.
지금 연세가, 지금 연세가
네. <laughs> 몇 살이에요?
아홉 살이요.
아홉 살.
네.
멋진 모습 보여주세요.
감사합니다.
오케이.
예. 예, 감사합니다.
한 놈이야. 저건, 저는, 아니, 저 타고난 애야.
전 노래보다 이걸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어.
아, 그래요?
그거 한번 실력 한번 뽐내주세요.
그래, 그래.
보여줘, 보여줘.
때는 다양으로 보이스킹을 뽑기 위해 내로라 하는 실력자들이 한자리에 다.
아.
음정이 약간 흔들려야 되는데 저 나이는 거의 흔들리질 않아요. 예, 그래서 정말 우리 에, 민호 같은 군을.
아, 기다시라.
와.
엠비엔 보이스킹, 엠비엔 보이스. 나 울려놓고 가는 바람. 저 멀리엔 교회 종소리 귓가에.
살 인생의 가장 큰 도전을 앞두고 있답니다.
아홉 살인 누구야?
아.
예, 예, 타고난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아홉 살의 당찬 도전, 샛별 우리 민호군에게 큰 박수.
나 울려놓고 가는 바람.
와.
아, 음정도 좋다. 음정까지 정확했네.
내.